뭐 저가형을 쓰든 고가형을 쓰든 그 음질 차이를 솔직히 잘 몰라요. 하지만 이렇게 프로모션을 진행 중일 때는 한 번쯤은 고민해 볼 필요성이 있겠죠. 하지만 저는 세나를 쓰겠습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반갑습니다. 김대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프로모션 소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뭐 가정의 달이다, 스승의 날이다, 뭐다, 이 정말 정신없는 오월인데요. 오월달부터 지금 슬슬 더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많은 라이더들이 이제 계속해서 어, 시즌을 즐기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든 브랜드에서 지금 계속해서 뭐 프로모션, 이달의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괜찮은 조건에 이렇게 어, 소개가 되고 있는데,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혼다고요. 혼다 이번에 이제 엔트리 지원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삼백 씨씨에서 육백오십 씨씨 이하 모델, 어, 포르자 삼오공, 에이디비 삼오공, 씨비알 육백 알알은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엔트리 지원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는데, 보시면은 계약일 기준 일 년 이내 이종소형 면허를 취득한 고객, 그리고 딜러 내 용품 구입 등 오십만 원 상당의 구매 혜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드디어 어, 엔엑스 오백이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씨알에프를 구매한 지 얼마 안 돼서 엔엑스 오백이 프로모션이 나왔다고 하길래 솔직히 진짜 갖고 싶은 모델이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 미들급 어, 어드벤처 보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프로모션 어, 놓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제 이십사 년식이죠. 이십사 년식 엔엑스 오백, 씨비알 오백 알, 육오공 알 엠티, 이클러치 모델들, 엑스엘 칠오공까지 이렇게 이제 프로모션 소식이 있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의류 용품 지원금 백만 원 엔트리 지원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엑스엘 칠오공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가가 무려 이백오십만 원이나 할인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밑에 이제 스마트 컴퓨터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엠엑스엑스, 씨 백이십오, 씨티 백이십오, 몽키 백이십오 같은 경우 의류용품 지원금 오십만 원 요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번에 이제 입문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 요 내용 참고하셔서 혜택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야마하인데요. 예, 플레이 야마하 모토캠핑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은 예, 제 프로필이 있죠. 그래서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도 참가를 합니다. 유월 칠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일박 이일 동안 야마하와 함께하는 특별한 모토캠핑에 제가 초청이 됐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열 팀 마감으로 이렇게 돼 있고, 위치는 이제 횡성 어게인스쿨 캠핑장이네요. 그래서 여러가지 뭐 기념품, 경품, 미니게임 등 뭐 이렇게 또 재밌는 행사를 좀 진행을 하고 있으면서 참가비가 십만 원입니다. 굉장히 좀 저렴하죠. 기본 네 명에 이제 십만 원이니까 상당히 좀 저렴합니다. 어, 야마하 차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모토캠핑을 꿈꾸고 계신 분들, 어, 실제로 저랑 여기서 뭐 인사도 좀 나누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스즈키입니다. 예, 스즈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잘 돼 있죠. 그래서 이제 혜택원, 취등록세 지원, 개별소비세 할인, 그리고 신한 마이카 저금리 장, 장기 할부 십 년, 오 년, 삼 년 순정 옵션 할인, 오월 무상 증정, 이렇게 혜택 일, 이, 삼로 나눠져 있고, 이번에 이 하야부사 컬러가 요 카키, 요 올리브 색상 비슷한 요런 컬러로 또 새롭게 나왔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식 부담제로 혜택이라고 해서 총 백삼십오만 원의 혜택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십 년 할부로 진행을 해도 선납금 영 원에 첫 달 이십구만 육천육백오십팔 원 요렇게 이제 할부금이 줄어들면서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는데, 십 년 할부로 끊었을 경우에는 정말 부담 없이 하야부사를 소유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종소형을 따고 제대로 좀 리터급으로 좀 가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요 프로모션 선납금 제로 프로모션이 정말 좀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에스 천 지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케이스 세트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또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십사 년식 같은 경우에도 뭐 아베니스, 스트리트, 일공오공 디, 팔백 디 이렇게 어드벤처류들 위주로 이렇게 지금 프로모션이 나왔네요. 그리고 일공오공 디 같은 경우에는 top box 사이드 케이스 세트 오십 퍼센트 할인, 팔백 디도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할인 그대로 들어가면서 최대 십팔 개월까지 무이자 카드 할부가 진행이 됩니다. 지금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오월 구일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전체적으로 지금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먹혀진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카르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뭐 방수도 되고 다 좋은데, 어, 이 호환도 되고 다 좋은데 이 가격이 좀 많이 비싸가지고 사람들이 구매를 좀 망설이는 경우가 되게 많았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는, 어, 할인을 너무 자주 하는 게 아니냐, 네, 요거는 제 의견이 아닙니다. 그럴 거면은 뭐 가격을 좀 낮춰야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가격이 솔직히 저는 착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은 해요. 예, 워낙 세나가, 어, 금액대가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또 카르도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세나가 또 방수가 안 되는 또 이슈가 있었지만 세나 육십 에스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방수가 또 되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는 뭐 카르도 유저들은 또 음질이 좋다, 뭐 다른 기능이 좋다라고 하긴 하지만은 제가 뭐 카르도 실제로 뭐 들어봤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저가형을 쓰든 고가형을 쓰든 그 음질 차이를 솔직히 잘 몰라요. 하지만 이렇게 프로모션을 진행 중일 때는 한 번쯤은 고민해 볼 필요성이 있겠죠. 하지만 저는 세나를 쓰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인디언 모터사이클인데요. 네, 이십오 년식 스카우트 시리즈 최대 육백만 원 할인 혜택이 들어갑니다. 예, 좀 시게 들어가네요. 그래서 이십삼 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슈퍼치프 리미티드 육십 개월 무이자 할부 구백만 원 상당의 혜택 일, 이 중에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 육십 개월 무이자 할부를 하고 있으니까 치프 바버 다크호스, 치프테인 다크호스, 챌린저, 퍼슈트 다크호스, 백일 스카우트, 스카우트 바버, 스카우트 클래식, 스포츠 스카우트 같은 경우에는, 어, 삼십육 개월 무이자 또는, 어, 사십팔 개월 무이자, 선납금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하게 되면 사십팔 개월 무이자, 부품 지원금 삼백만 원까지 이렇게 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괜찮은 가격대에 최대 육백만 원 혜택을 좀 누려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두카티 프로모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준가 대비 최대 사백만 원 특별 할인이 들어가서 몬스터 페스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천오백구십구만 원에 또 몬스터를 소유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financial 서비스 사 년 무이자 할부, 삼 년 품질 보증까지 이렇게 돼 있죠. 소소한 바이크 정비, 야간이나 휴일엔 정비소를 이용할 수 없어 난감한 적 있었죠. 이럴 땐 휠즈앤미츠로 주변 다이 실력자에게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초경정비라면 라이더끼리 돕자. 도움을 주는 라이더는 수익도 얻을 수 있죠. 엠마켓과 검색창에서 휠즈앤미츠를 입력하세요. 다음은 할리데이비슨인데요. 할리데이비슨은 무이자 프로모션을 준비를 했습니다. 최대 삼십육 개월까지 개별 소비세 최대 구십만 원 할인, 쇼핑 지원금 최대 삼백만 원, 보증 연장 총 삼 년까지 이렇게 돼 있네요. 프로모션 문의하실 분들은 이렇게 양식에 양식을 작성해 주시고 어, 제출을 눌러주시면은 프로모션, 자세한 프로모션은 할리데이비슨 코리아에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프로모션 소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안전검사 의무화가 사월 이십팔일부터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중고거래 할 시에도 반드시 어, 튜닝 여부나 이런 안전검사를 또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어, 영리하게 또 오히려 신차를 구매하시는 게 더 좋으실 수도 있습니다. 어, 경기가 어려워지고 있는데 모든 하시는 일 더, 어, 올해는 더 잘 풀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